예. 오늘 적게 온 듯 하지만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더 이렇게 집중하면서 서로 이렇게 눈을 맞춰가면서 말씀을 그렇게 좀 나누면 좋겠습니다. 자, 그 사진 하나 오늘 보여드리고 말씀을 좀 시작하려고 합니다. 한번 보시, 보이죠? 뭐라고 써놓은지 보, 보이십니까? 그 다음에 뭐예요? 저거 어디에 있는 건지 아세요? 저게? 저게 지금 어디 건물, 오, 아, 보여, 이렇게 보여졌네요. 오직 한 길, 시민만 섬기겠습니다. 이제 어디에 걸려 있는 거냐면, 어, 서울시의회 건물에 지금 걸려 있는 겁니다. 제가 지난주 금요일 날 장정화 집사님 그 병원, 어, 심방 가는데, 어, 그 세브란스 갈라 그러면 이게 내비 말을 잘 들어야 됩니다. 내비 말 안 들으면 한 시간 반, 두 시간만 걸릴 때도 있는데, 내비 말을 잘 들으면 한 시간에서 한 시간 십 분, 아주 빨리 갈 때는 한 시간에서 오십 분 그 사이에 들어가고 이러는데, 갈 때마다 이게 인도하는 게 다르는데, 그날은 어디로 인도했냐면, 어, 서울 중심부를 이렇게 지나가도록 시청을 돌아서 광화문을 거쳐서, 어, 그 뭐죠? 어, 금화터널인가? 뭐 하여튼 청와대 앞을 지나 이렇게 가도록, 예, 금화터널 이렇게 가도록 하는데, 시청을 돌아서 광화문으로 우회전하기 전에 신호대기를 딱 걸리면 바로 저 건물이 앞입니다. 저 건물 앞에 봤는데 저게 딱 있는 거예요. 그래서 어, 전도사님한테 저거 한번 좀 찾아봐 달라고 그랬는데 어제 밤새 찾은 겁니다. 지금 저거. 여러분 보시면서 어떤 생각 들으셨어요? 오직 한 길 시민만 섬기겠습니다. 그 그림 전체 한번 보여주세요. 네, 이제 됐습니다. 이제 내리셔도 됩니다. 어떤 생각 가지셨습니까? 전 딱 보는데, 야, 저 길 멋있다. 어디지 저기가? 그런 생각 하나. 두 번째는 하나 뭐냐, 한 단어만 바꾸면 딱 하나님 말씀하고 같은데 우리가 써도 되겠다. 뭐죠? 오직 한 길 주님만 섬기겠습니다. 그러면서 또 생각되는 게 뭐냐면, 오직 한 길 시민만 섬기겠습니다 하는데, 정말 시의회 의원들에게 시민만 섬기고자 하는 마음이 있을까? 어떻게 생각하세요? 그래 좀 있겠죠. 만약에 있다면 얼만큼 있을까 말이에요. 그 마음을 좀 열어서 볼 수 있다고 한다면 그 마음 안에 정말 시민만 섬기려고 하는, 얼마나 그런 말 많이 해요. 뭐 국민만, 뭐 시민만 이런 얘기하는데 그 마음을 얼마나 갖고 있냐 말이에요. 그게 여러분 마음의 소원으로 정말 많이 갖고 있다고 한다면 소원은 그 사람을 뭐하게 하냐면 움직이게 합니다. 행하게 합니다. 그렇죠? 우리에게도 또 한번 물어봐야 될 것 같아요. 그러면 뭐라고요? 오직 한 길 주님만 섬기겠습니다.
그렇다면 우리 안에 그 마음이 있냐? 아, 이렇게 물어보긴 좀 죄송한데 정말 우리 안에 그 마음을 갖고 있다면 얼마나 갖고 있냐 말이에요. 정말 내가 주님만 섬기겠다고 하는 마음이 일 년, 열두 달, 한 달 삼십일 일, 뭐 삼십 일, 하루 이십사 시간 내내 우리의 마음에 불타오를 수는 없겠지만 그래도 우리 안에 조금이라도 주님을 섬기고자 하는 마음을 갖고 있기 때문에 예, 우리가 오늘 이 자리에 모여서 예배하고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그 마음을 우리 주님께서 보시고 우리를 좋은 길로 우리를 그렇게 이끌어 가시고 인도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 여러분과 그래서 좀 나누고 싶은 건 뭐냐면 오직 한 길 주님만 섬긴다라고 했을 때 정말 주님을 섬기는 길이 뭐냐 말이에요. 신앙의 길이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오늘 그 얘기를 좀 하나의 주제를 갖고 좀 얘기를 하고 싶어요. 정말 주님을 섬기는 게 뭡니까? 오직 한 길 주님을 따르는 신앙의 길이 뭡니까? 여러분, 신앙의 길은 내가 뭔가를 목표를 정해놓고 그 목표를 이루어가는 길을 과정이 신앙의 길은 아닌 것 같아요. 뭔가를 성취하는 것이 신앙의 길은 아닌 것 같아요. 우리는 밖에 그 어떤 것의 목표를 비전으로 가질 때가 많지만 하나님 비전은 누구냐면 우리입니다. 우리. 그래서 여러분 정말 신앙의 길은 뭐라고 얘기하고 싶냐면 오늘 제목 붙인 대로 변화의 길이 뭐냐면 신앙의 길입니다. 저는 오늘도 제가 사역하는데 완전하지 않아요. 부족한 것이 많고 사역하는 데 있어서도 그렇고 뭐 가정에서도 그렇고 모든 부분에서 완전하지 않은 사람인 줄을 압니다. 그러나 그것이 포기하게 하는 것은 아니고 그러하기 때문에 하나님 우리를 날마다 나를 뭐하기를 원하신다고 믿냐면 새롭게 하기를 원하신다. 날마다 하나님께서 내가 부족하고 연약하기 때문에 내가 어떤 본능적인 어떤 욕심이나 죄 때문에 하나님의 어떤 아름다운 것들을 지키지 못하고 온전하게 자라가지 못하기 때문에 하나님 우리를 날마다 뭐하기를 원하냐면 새롭게 변화시켜 가기를 원하시는 분이 누구냐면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우리 인생을 뭐하기 원하냐면 바꾸시기를 원하세요. 그 길을 주님을 따른다 했을 때에 그 길이 어떤 길이냐면 내가 뭐 하는 거냐면 변화되어져 가는 길.
내가, 내가 변화되어지는 게 내 신앙의 길이라고 했을 때 여러분 이 길을 가는 것이 주님을 따르는 게 쉬워요, 어려워요? 일 번 어, 쉽다, 이 번 어렵다. 저에게 물어보면 저는 이 번입니다. 왜냐하면 이 변화의 길은 뭐기 때문이냐면 자기를 부인하는 길이기 때문에 그래요. 구원은 뭐 쉽게 받을 수 있다고 생각을 해요. 그러나 주님을 따르는 길은 쉽지 않아요. 저는 예전에 이제 제자도 이게 제자 훈련시키고 뭐 이런 거에 대한 이제 목회적인 어떤 꿈들을 많이 갖고 있었기 때문에 제자도에 관계되어지는 말씀들을 참 멋있게 생각하고 좋게 생각했어요. 대표적으로 몇 장이죠? 누가복음 구 장 이십삼 절에 제자도의 말씀, 아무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날마다 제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이게 얼마나 멋진 말씀이에요. 그땐 참 멋진 말씀이었는데 신앙생활을 해보니까 멋지긴 한데 지키기는 뭐 하는 거예요? 어려워요. 왜냐하면 주님을 따르는 거는 나를 부인하는 길이기 때문에 그래요. 내가 이때까지 익숙해졌던 내 어떤 사고의 방법, 내가 이때까지 익숙하게 가져왔던 내 삶의 방식, 내 삶의 태도, 내가 말하는 방법, 사람을 대하는 것, 이런 모든 것들을 때로는 뭐하게 하시냐면 내려놓게 하시는 거예요. 그걸 뭐라고 얘기하냐면 자기 부인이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 길을 가게 하시는 거예요. 그렇게 보자고 한다면 저는 신앙의 출발은 뭐라고 생각하냐면 갈등이라고 생각해요. 내가 이전까지 갖고 있던 것을 내려놓고 하나님의 새로운 길을 우리가 자꾸 변화의 길을 가야 되기 때문에 정말 신앙의 출발은 뭐냐면 갈등이에요. 과정도 뭐예요? 갈등이에요. 갈등이 있는 게 저는 나쁘다고 생각하지 않아요. 어, 난 갈등하지 않아. 그러면 몇 가지 이유 중에 하나일 거예요. 하나는 나는 완전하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혹시 그런 분 계십니까? 나는 완전해. 그러면 얼른 하늘나라 가셔도 충분합니다. 네. 또 하나의 경우는 뭐죠? 내가 갈등하지 않는 것은 뭐라고 하는? 포기했어. 네. 무관심해. 나를 부인하는 거를 뭐 한 거예요? 거부해. 그래서 뭐 하지 않냐면 갈등하지 않지. 하나님이 나를 날마다 변화시킨다고 하는 그 신앙의 길을 걸어가는 우리라고 한다면 갈등은 너무나 당연하게 따라오는 과정이라고 생각이 드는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 우리 인생을 바꾸시기 원하시는 분이세요. 오늘도, 오늘도 아주 조금이라도 주님 안에서 다시 한번 변화되어져 가는 변화의 과정의 길을 주님을 따르는, 주님을 섬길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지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한 번씩 점검해 보면 좋겠어요. 내 생각이 맞는지, 내가 답이라고 생각하는 게 맞는지. 오늘 여기 요한복음 오 장 말씀을 보면 답이 아닌데 답을 붙들고 있는 사람들의 이야기가 나와요. 정답이 아닌데 그걸 정답이라고 생각하고 붙들고 긴 시간, 오랜 시간 있는 사람들의 얘기가 나와요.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베데스다 연못가에 삼십팔 년 된 이 환자, 병자를 고치는 이야기인데 기적적, 기적이 있죠, 여기에. 정말 기적이 뭡니까? 주님 병을 고치는 것도 기적인데 말씀을 잘 읽어보면 정말 기적이 또 있어요. 사실은 주님이 병든 자를 고치는 거는 주님 입장에서는 기적이 아니에요. 그건 어떻게 보면 너무나 당연한 겁니다. 근데 정말 기적이 있습니다. 이런 말씀을 한번 보시면 이렇게 말씀이 시작이 되죠. 유대인의 명절이 돼요. 우리 명절이 가까워지면은 교회를 떠나는데 여기는 명절이 가까우니까 다 예루살렘을 <laughs> 향해 왔다 그랬어요. 예루살렘 안에 들어가는데 외곽에서 예루살렘에 들어가는 여러 문들이 있습니다. 어, 예전에 공부했을 때 문이 뭐 아홉 개인가 그 이상이 이제 잘 기억이 안 나는데요. 그 중에 하나의 문이 뭐냐면 양의 문, 양문이라고 이름이 되어져 있는 그 문 가까이에 에, 베데스다라 하는 못이 있는데 거기 행각 다섯이 있고 삼 절 사 절 말씀에 보면 삼 절 보시면 그 안에 많은 병자, 맹인, 다리 저는 사람, 혈기 마른 사람들이 누워 물에 움직임을 기다리니. 여기에 이제 동사 누워 기다리 이런 것도 다 미완료형 동사래요. 그러니까 어떤 얘기냐면 이때까지 해왔던 변화되지 않았던 행동 행위들을 계속하고 있는 사람들이 누구냐면 그 안에 지금 모여 있다는 거예요. 그런 사람들. 그리고 그 중에 또 한 사람이 뭐라고 얘기하냐면 어, 오 절 보시면 거기 서른여덟 해 된 병자가 있더라. 이게 뭘 강조하냐면 말씀을 잘 보시면 병자가 있는데 그 병자의 상태가 어떠하다는 걸 얘기하냐면 삼십팔 년 동안 그러고 있다라고 하는 사실을 뭐 하냐면 강조하고 있습니다. 삼십팔 년 동안. 정말 삼십팔 년 동안 정말 그 병 때문에 서른여덟 해 그 어떤 암울한 현실, 그 상황에서 헤어나오지 못하는 그런 어떤 시간들을 계속해서 보내고 있는 삼십팔 년 된 병자를 보시고 주님이 그 앞에 서셨다는 거예요. 그 주님 하시는 말이 무슨 얘기예요? 몇 절이죠? 육 절입니까? 육 절에 한번 보시면 예수께서 그 누운 것을 보시고 병이 벌써 오랜데, 오래된 줄 아시고 이르시되 뭐라고요? 내가 낫고자 하느냐.
여러분 이거 해석하는데 어려워요? 안 어려워요? 단순해요? 복잡해요? 단순하잖아요. 여러분 하나님의 뜻은, 하나님의 말씀은 항상 그렇게 복잡하지 않아요. 어떻게 하면 율법을 다 지킬 수 있습니까? 그러니까 좀 간단하게 정리하시죠? 뭐라고 얘기하세요? 하나님 사랑해라. 그리고 하나님 사랑하는 것처럼 이웃을 사랑해라. 그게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에 이루어지는 것이다. 말씀하신다. 오늘 말씀에도 보면 내가 낫고자 하느냐? 간단하게 질문합니다. 근데 뭐가 복잡하냐면 질문은 간단한데 대답이 복잡해요. 내가 낫고자 하느냐 그러면 대답을 뭐 하면 돼요, 사실은? 어, 낫고 싶으면 네. 낫고 싶, 이대로 더 있고 싶으면 뭐 아니요. 둘 중에 하나인데 이 사람 뭐라고 얘기하냐면 칠 절에 보시면 병자가 대답하되 주여 물이 움직일 때 나를 못에 넣어주는 사람이 없어 내가 가는 동안에 다른 사람이 먼저 내려가나이다. 병자 낫고 싶은 거야, 안 낫고 싶은 거야? 낫, 낫고 싶죠? 근데 여러분 여기 보세요. 말씀을 보면 이 사람이 자기 병이 나을 것에 대한 확신이 있어요, 없어요? 믿어요, 안 믿어요? 뭐라고 얘기해요? 물에 움직일 때 나를 못에 넣어줄 사람이 있다, 없다? 없다는 거예요. 안 믿습니다. 그리고 뭐라 그래요? 내가 가는 동안에 다른 사람이 먼저 다 갑니다. 그럼 내가 나아, 못 나아? 못 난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안 나을 걸로 믿어요. 근데 기적은 뭐냐면 매일 그 자리에 나와 있어요. 안 믿는데 <laughs> 그 자리에 계속 나와 있어. 그게 삼십팔 년인지 기간이 정확하게 나오진 않았지만 나를 못에 넣어줄 사람도 없어. 답도 그게 정답이 아니잖아요. 정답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어쨌든 나오는데 나오면서도 어떤 확신을 갖고 있냐면 나는 오늘도 고치지 못해, 이런 생각을 가지고, 그런데 여전히 뭐 하냐면 그 자리에 나온다. 그게 뭐예요? 기적이에요. 그게 기적이에요. 여러분, 우리에게 이 모습이 있을 수 있다, 없다? 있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 지금 교회 나온 지 얼마나 되십니까? 예배할 때에 하나님 앞에 나오면서 변화에 대한 마음을 갖고 나오십니까? 하나님 나를 바꿀 수 있어. 하나님 나를 고칠 수 있어. 하나님 내 연약한 부분들을 다 새롭게 하실 수 있어. 믿으세요? 어, 안 믿네. 큰일 났네. 정말 오직 한 길 예수님만 섬기겠다고 고백하면서 주님 앞에 나오면서도 여전히 뭐하냐면 우리는 내 마음대로 생각하고 내가 말하고 싶은 대로 말하고 내가 선택하고 내가 결정한 대로 내 마음대로 내 멋대로 한다는 거예요. 주님 말씀하세요. 내가 낫고 이를 원하느냐? 정말 낫고자 하느냐?
너 안에 정말 변화되고자 하는 마음이 있느냐? 너를 따르고 나를 따르고자 하는 마음이 있느냐? 그러면 그거 좀 뭐 하라는 거예요? 좀 바꾸라는 거예요. 그 자리에 좀 털고 내려놓으라는 거예요. 고정관념. 여러분, 이 사람은 지금 잘못된 답을 붙들고 있어요. 뭐라고 얘기하냐면 사 절에 이는 천사가 가끔 못에 내려와 물을 움직이게 하는데 움직인 후에 먼저 들어가는 자는 어떤 병이 걸렸든지 낫게 됨이로라. 맞아요, 안 맞아요? 저는 안 맞다고 생각해요. 왜냐하면 하나님 그렇게 일하지 않으세요. 전 이 말씀 보면서 이게 논산훈련소도 아니고, 제가 논산훈련소에 있을 때 선착순 많이 했습니다. 선착순 하면 그 경쟁에서 하면 선착순 먼저 들어오면 뭐 하는 거예요? 쉬게 하고 들어오면 훈련 끝나 그러는데, 하나님 일하시는데 선착순으로 합니까? 여러분 막 경쟁시켜서 어, 헌금 많이 하면 막 역사하시고 그러십니까? 아니에요. 하나님 우리를 막 흥분시키고 내 감정을 막 고조시켜서 우리를 막 흥분시켜가지고 하여튼 먼저 그냥 막 선착순으로 한 명 끊고 두 명 끊고 그렇게 일하시는 분이십니까? 아니요. 이분은 잘못된 답을 좀 붙들어. 정말 우리가 붙들어야 될 건 뭐죠? 복음입니다. 정말 우리가 붙들어야 될 건 뭐죠? 진리입니다. 정말 우리가 붙들어야 될 건 뭐죠? 길이고 진리이고 생명 되신 누구를 붙들어야 되는 거예요? 예수님, 그분을 붙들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뭐라고 얘기하냐면 요한복음 사 장 십 절에 보면 수가성 여인하고 대화하는 중에도 예수님 이렇게 말씀하세요. 사 장 십 절 한번 보세요. 사 장 십 절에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가 만일 하나님의 선물과 또 내게 물 좀 달라 하는 이가 뭐 누구예요? 누구인 줄 알았더라면, 네가 내가 누구인 줄 알았더라면 누구에게 구했을 거라는 거예요. 나에게 구했을 거라는 거예요. 중요한 거는 믿음은 뭐냐면 누구를 아는 거예요. 주님이 누구인 줄 아는 겁니다. 주님이 누구인 줄 알면 주님을 따라요, 안 따라요? 따를 수밖에 없습니다. 주님께 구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 수가성 여인은 주님을 알아요, 몰라요? 예? 알아요, 몰라요? 알아요. 나중에 알아요. 뭐라 그럽니까? 이십구 절 말씀에 보시면 뭐라고 얘기해요? 내가 행한 모든 일을 네게 말한 사람을 와서 봐라. 이는 누가 아니냐고요? 그리스도가 아니냐. 주님을 알 때 그 사람은 바뀌어요, 안 바뀌어요? 확 바뀌어요. 정말 변화의 길을 걸어가요.
정말 사랑하는 여러분, 믿음은 다른 데 있지 않아요. 믿음은 감정을 고조시킨다고 주어지는 게 아니에요. 믿음은 누구를 아는 거예요? 주님을 아는 거예요. 믿음은 누구를 붙드는 것이냐면 예수 그리스도 그분을 바로 알고 길이고 진리고 생명 되시는 주님을 붙드는 거예요. 내 마음대로 사는 인생이 멋진 인생 같아 보이지만 그게 뭐하진 않아요. 멋진 것만은 아니에요. 정말 멋진 인생은 뭐죠? 예, 주님한테 예, 우리를 바꾸시기를 원하시고 변화시키시기를 원하시는 그 변화의 길을 걸어가는 사람이 정말 뭐하냐면 멋진 인생을 살아갈 수 있다고 믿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의 뜻이 복잡하지 않는 것처럼 주님을 섬긴다, 나를 부인한다, 주님을 따른다, 이것도 여러분 복잡하지 않아요. 추상적이지 않아요. 하나만 잘하면 사실은 너무나 구체적으로 우리는 주님을 섬길 수 있어요. 뭘까요? 제가 여러분과 늘 나누는 얘기. 사람은 뭔가를 결정할 때, 선택하고 어떤 걸 결정할 때 그 결정하는 자기 나름의 뭐가 있냐면 사고방식을 다 갖고 있습니다. 자기 나름의 선택의 방법을 다 갖고 있습니다. 어떤 사람은 뭐 하냐면 현실적인 것들을 더 많이 고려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죠? 그런 사람들은 뭐라고 얘기해요? 흔히 참 계산적인 사람이다, 이렇게 평할 수 있습니다. 어떤 사람은 뭔가를 결정할 때 뭐가 앞서는 사람이 있냐면 모든 것보다 감정이 앞서는 사람이 있어요. 내 질르는 사람이 있잖아요. 그런 사람 우리가 뭐라고 평가하냐면 즉흥적인 사람이라고 얘기할 수 있어요. 어떤 사람은 뭔가를 판단할 때 뭐가 앞서는 사람이 있냐면 머리, 이성이 앞서는 사람이 있어요. 그럼 그 사람은 뭐라고 얘기하냐면 냉정하다, 뭐 이성적이다, 이렇게 표현할 수 있어요. 어떤 사람은 뭔가를 결정할 때 뭐가 앞서는 사람이 있냐면 이상적인 사람이 있어요. 이상적인. 그런 사람 뭐라고 얘기해요? 오지랖이 넓다라고 얘기하든지 주제를 모른다라고 얘기하든지 그렇게 얘기할 수 있어요. 여러분은 어떤 스타일이세요? 어느 게 맞아요? 저는 저는 다 있는 것 같아. 어떨 땐 감정적으로 뭔가 하려면 아내 얼굴이 떠올라서 현실적인 계산을 하게 되고, 뭔가를 선택하려고 하면 애들이 생각이 나서 주저할 때도 있고, 고려할 게 너무 많아. 목회하는데도 성도들을 생각해야 될 때도 있고, 교회 어떤 재정을 생각해야 될, 이게 고려 안 할 수 없잖아요. 때로는 감정적일 수 있고 어느 것이 맞다 틀리다, 어느 것이 뭐 더 좋다 나쁘다를 얘기할 수는 없을 것 같아요.
근데 하나를 잘해야 될 것 같아요. 뭐죠? 하나님, 내가 이거 하고 싶은데 이게 하나님 원하시는 일입니까? 이게 하나님 기뻐하시는 일입니까? 하나님, 내가 여러 가지 현실적인 걸 고려했을 때 이거 주저되고 이거 해서는 안 될 것처럼 자꾸 생각이 되어지는데, 하나님, 이게 정말 주저되는 이 마음이 하나님 이게 맞는 겁니까? 하나님 이게 옳은 겁니까? 정말 하나님 기뻐하시는 일입니까? 하나만, 하나만이라도 우리 질문한다면 달라질 수 있을 것 같아요. 그게 뭐죠? 그게 자기를 부인하는 겁니다. 바울 표현으로 하자면 자기가 날마다 뭐 하는 거예요? 십자가에 나를 죽이는 일입니다. 그래서 주님 말씀하시면 내 자리를 들고 일어나 가라 말씀하시는 것이 우리의 뭐가 돼야 돼요? 정답이 돼야 돼요. 때로는 내가 기질적으로 감정이 앞서는 게 맞을 때도 있어요. 다 틀린 건 아닙니다. 이성적으로 생각하는 게 맞을 때도 있지만 또 뭐 한 거예요? 항상 맞는 것은 아니란 말이에요. 현실을 고려하는 게 맞을 때도 있지만 항상 그런 거는 아닐 수 있어요. 그래서 누구에게 물어봐야 되죠? 주님에게 물어봐야 돼요. 왜? 주님이 진리이시기 때문에. 그분이 답을 가지고 계시기 때문에. 그분이 말씀하시면, 그래서 내 자리를 들고 일어나 가라 라고 말씀하시는 요 자리, 이때까지 내가 갖고 있는 고정적인 어떤 관념, 내가 옳다고 생각했던 그것들을 좀 하나님 앞에서 물어봤으면 좋겠다는 거예요. 내 안에 올라오는 어떤 감정들, 내가 옳다고 생각하는 내 판단, 그리고 내 분노, 내 감정까지도 정말 이게 하나님 앞에 바른 것인지를 뭐 할 수 있어야 되냐면 체크 받아야 됩니다. 물어봐야 돼요. 며칠 전에 이게 그젠지 어젠지 한 삼 일 전, 아니 삼 일 사이에 새벽 한 시인가 두 시쯤에 에, 누가 문자를 였어요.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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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이 있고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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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상황인데 목사님 제가 어떻게 하는 것이 옳을까요? 저한테 뭐 한 거예요? 질문한 거예요. 저한테 질문하니까 그분의 짐이 누구한테 토스됐어요?
질문하니까 나한테 토스 되는 거잖아요. 나한테. 근데 내가 답정남은 아니잖아. 내가 답을 정해줄 수는 없잖아. 그래서 제가 뭐라고 얘기해요? 다음 주 한 주간이야 새벽 부흥회인데 그때 좀 특별하게 좀 기도해보고 우리가 서로 하나님 주신 마음을 같이 좀 한번 나눠보자. 그분이 나한테 질문하니까 그분의 짐이 누구에게 토스되어지냐면 나한테 토스되어져요. 하나님 앞에 질문하면 내 짐이 누구에게 토스되어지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토스되어지는. 그 하나님 말씀하시는 거예요. 뭐라고? 일어나 네 자리를 들고 가라. 거기에 뭐 하면 돼요? 예. 아니면 아니요 하면 돼요. 자꾸 세상에서는 뭐, 뭐에서는 뭐에서는 이 여기에 나오는 이 사람처럼 칠 절처럼 복잡하게 이야기하고 싶을 때 <laughs> 있지만 주님 앞에 믿음으로 말씀하시는 것을 진리로 믿고 우리의 오직 한 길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따를 때 아, 주님 오늘도 저와 여러분을 새롭게 하시는 줄로 믿으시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우리 많이 부족하지만 우리 연약하지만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직 한 길 되시는 예수님만 따르는 그게 정말 최고의 축복은 뭐냐면 주님 만나는 겁니다. 주님 우리를 늘 새롭게 하기를 원하시는 분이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직 이 신앙의 길, 믿음의 길, 나를 바꾸고 변화시키기를 원하시는 주님을 따르는, 그분에게 질문하고 또 가까이 하며 주님을 따라가는 저와 여러분이 다 되어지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사랑하신 하나님, 오늘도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네가 낫고자 원하냐? 정말 변화되기를 원하냐? 여러 영역에서 주님 우리에게 말씀하실 때 있는데 우리는 그 질문을 듣지 못할 때 있고 또 깊이 생각하지 못할 때가 있는 것 같습니다. 주님, 주님 앞에 어떤 외부적인 성취, 목표, 어떤 결과, 물론 이거에 대해서도 우리 하나님 앞에 우리가 구하고 찾고 나가야 되지만 내 존재에 대해서 하나님 바꾸기를 원하고 변화시키기를 원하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 앞에 늘 묻고 질문하고 그래서 주님 앞에 구하고 주님과 함께 주님의 말씀 가운데 인도함을 받는 우리 사랑하는 교우들이 다 되어지도록 주님 도우시기를 원합니다. 내 안에 올라오는 어떤 감정이나 내 안에 올라오는 어떤 결과, 또 내가 선택되어지는 것들, 내가 맞다고 생각되어지는 그 판단이나 결정까지도 정말 주님 이것이 맞는지 우리 한 번 더 주님 앞에 묻고 나 자신을 부인하며 주님을 따르는, 그래서 날마다 변화의 삶이 우리 인생 가운데 이루어지는 저희들 되어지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행하실 주님을 기대하며 또 찬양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